샤랑트 대파 크로와상. 요즘 대파빵 많이 하시잖아요. 그 대파빵 좀 응용해서 하는 제품이고요. 오늘 아침에 일단 나와서 좀 다 좀 베이킹 해놓은 뭐 제품들이거든요. 이런 제품을 하실 때는 좀 미리 좀 베이킹 하셔가지고 좀 하세요. 구워서 바로 하시면 이게 안에 좀 수분이 좀 남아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한 두세 시간 정도 좀 말리신 다음에 하시는 게 아마 뭐 칼질이나 이거 하실 때 아마 편하실 거예요. 이거 하실 때는 이 앞번과 같이 가운데 부분을 한 일 센티미터 정도 좀 남겨주시고요. 여기 좀 벌려주세요. 좀 데코레이션을 지금 두 가지를 할 건데요. 사진에 있는 두 가지 보여드릴 거고, 뭐 한 가지는 위에 큰 대파 하나 좀 올릴 생각입니다. 그래서 오늘 세 가지 오늘 시험 보여드릴 겁니다. 여기 속 충전물 있습니다. 뭐 돼지고기 민츠하고 감자, 무띠, 뭐 페퍼론치노, 칠리소스가 들어간 거거든요. 이거 만드는 방법은 좀 간단합니다. 일단 좀 후라이팬에 좀 버터를 좀 녹여주세요. 너무 많이 녹이지 마시고요. 적당히 한 뭐 십 그램 정도 좀 녹이신 다음에 돼지고기를 넣고, 돼지고기, 소금, 다진 마늘, 고춧가루, 칠리소스, 좀 후추를 넣고 좀 돼지고기가 좀 익을 정도로만 좀 한번 볶아주세요. 그러신 다음에 미리 삶아놓은 저 감자를 좀 으깨가지고요. 어, 삶아놓은 감자랑 이렇게 어, 스위트콘. 그 스위트콘 하실 때는 이게 수분이 많기 때문에 이게 사용하시다 보면은 아마 질어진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꼭 오븐에 좀 수분 좀 말리셔가지고 한번 사용해 주세요. 그리고 만약이라도 이제 뭐 볶으실 때나 아마 옥수수콘, 스위트콘 오븐에 좀 말려 좀 주실 때 아마 수분이 좀, 좀 다르실 거예요. 그때는 어, 무띠 페퍼론치노 좀 칠리 소스로 그 대기를 좀 맞추셔서 좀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충전물을 짤주머니에 좀 담으셔서 구십 그램 저 밑에 부분 이렇게 짜주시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짜주신 다음에 좀 윗문이 좀, 좀 지저분하니까요. 이런 스파츌라로 한 번씩 좀 밀어주세요. 이거 한 다음에 토핑을 올릴 건데 좀 토핑도 좀 안정적으로 좀 올라가고요. 그래서 한번 스파츌라로 좀 밀어주시면 되고, 이제 이게 토핑이거든요. 이게 슬라이스 대파, 서브큐 레드 체다, 소금, 좀 후추가 들어간 겁니다. 그래서 미리 좀 섞어 놓으셔가지고요. 충전물이 충전이 다 되면은 그때 사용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토핑도 삼십 그램 삼십 그램 이렇게 올려주시고, 올리실 때 이게 치즈가 이제 또 파베이킹 제품이에요. 이게 또 여기서 또, 또 오븐에 또 한번 또 베이킹을 하는데, 이게 치즈가 위쪽으로 올라오지 말고 대파를 좀 위쪽으로 좀 올라오게 해주세요. 이게 치즈가 위쪽으로 올라와 버리면은 이 대파 어, 데코레이션이 어, 다 죽어버리더라고요. 또 진열되어 있는 거 좀 보실 건데, 치즈가 밑에 부분이 많이 있고 또 한 개는 어, 대파가 윗부분에 많이 있고 그런 식으로 한 겁니다. 그래서 이렇게 다 됐으면은 한번 오븐에 어, 베이킹을 할 겁니다. 이걸요. 이렇게 나오시면은 뭐 혼당 한번 발라주시고요. 제가 저기 진열되어 있는 것 같이 한번 뭐, 뭐 다른 데코레이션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통대파를 반절 썰어가지고 저희들이 놔뒀거든요. 그래서 토치로 한번, 어, 이게 오븐에서 너무 좀 색깔을 내려고 좀 하다 보면은 너무 익어버린 경우가 있거든요. 좀 토치로 살짝, 토치 작업하실 때는 위험하니까 항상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 부분은 잘 생각하셔서 토치 좀 사용하시면 되고요. 이렇게 좀 약간 그을린 모습, 이런 식으로 올리브 오일, 올리브 오일 살짝 발라주시고, 이거 통후추 갈아 놓은 겁니다. 그래서 위에 통후추 살짝 좀 뿌려주시고, 그 다음에 소금, 충전물 부분에다만 혼당을 좀 발라주세요. 만들어 놓은 대파로 이런 식으로 장식을, 혹시 솔직히 먹을 수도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올리브 오일, 후추, 소금으로 간을 한 겁니다. 어, 일곱 번째 샤랑트 대파 크로와상 이렇게 마무리 됐습니다.